사람들은 알버트 아인슈타인을 20세기가 낳은 최고 천재 중에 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요, 그의 학창시절을 보면 그는 결코 천재가 될 자격이 없는 자였습니다. 그의 생활기록부에는 담임선생님의 날카로운 지적이 아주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학생은 성공할 가능성이 희박합니다. 생활 기록부를 받아든 이 아인슈타인의 어머니는 낙심에 빠진 아들에게 이렇게 말해주었습니다. 아들아, 너는 다른 아이와 다르단다. 너는 아주 특별하단다. 만일 네가 다른 아이와 같다면 너는 결코 천재가 될 수 없지 않니? 어머니의 위로에 힘입은 아인슈타인은 낙심에서 벗어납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주어진 재능을 개발해서 세계 최고의 과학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위대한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20세기가 낳은 천재 중의 천재로 인정받은 이 아인슈타인의 곁에는 누가 있었다는 거예요? 위로의 어머니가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어머니의 위로에 큰 힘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본문은 어려움 중에서 우리를 위로해서 힘을 얻게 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위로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본문에 예수님을 어떤 분이라고 하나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나요? 예수님은 우리의 위로자이십니다. <clears throat> 10절 보실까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에 두고 염려하는 제자들을 위해서 주신 위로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너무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자기들 잘 보호해 주시고 그리고 지켜주시던 그 예수님이 떠나신다는 거예요. 하늘나라로 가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염려하는 제자들을 위해서 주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겠다고 하십니다. 그러면 구하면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하나님께서 또 다른 보혜사를 제자들에게 보내주셔서 제자들과 영원히 함께 있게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또 다른 보혜사란 보혜사 성령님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렇다면 여러분, 왜 성령님은 예수님께서는 왜 성령님을 다른 보혜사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예수님 자신이 보혜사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이제 보혜사라는 원어는 파라클레토스라는 원어로서 그 뜻은 곁에 있는 자, 또 위로자, 돕는 자. 물론 많은 뜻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clears throat> 곁에 있는 분, 위로자, 돕는 자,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제자들 곁에서 그들과 함께 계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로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돕는 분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정리하자면 예수님 제자들 곁에서 그들을 위로하심으로 돕는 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지금 우리에게 적용하면 어떨까요? 예수님은 우리 곁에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자, 우리 고린도후서 1장 5절 말씀 우리 천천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이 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때로 그리스도를 위해서 넘치는 고난을 받는다고 합니다. 물론 뭐 사도 바울만큼은 그렇게 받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그렇게 넘치는 고난을 받는다고 해요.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그러니까 우리가 받는 위로 또한 그리스도 때문에 넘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 예수님께 넘치는 위로를 받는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넘치는 위로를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우리에게 넘치는 위로를 주실 수 있나 하는 것입니다. 왜? 왜 우리에게 넘치는 위로를 예수님이 주실 수 있는가? 예수님은 사랑의 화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은 당신이 세상을 떠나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때가 다가온 줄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그러니까 세상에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을 사랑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사랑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끝까지는 사랑의 정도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부족함이 없을 만큼 충분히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영원히 사랑하셨다고 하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발을 씻기심으로 제자들을 겸손하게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시시때때로 그들에게 절실히 필요한 교훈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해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안전을 전능하신 하나님께 의탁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온전히 사랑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죽음에 이르기 직전까지 제자들을 향한 사랑을 남김없이 쏟아 부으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이 그들에게는 큰 위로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위로를 힘입어서 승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렇듯 사랑은 위로의 놀라운 능력입니다. 자, 우리 빌레몬서 1장 7절 말씀 무슨 뜻인지를 생각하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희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빌레몬서에 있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 사도 바울을 섬기는 오네시모라는 종이 있었어요. 노예였습니다. 그 주인이 바로 빌레몬인데 그 빌레몬에게 그 사도 바울이 한 말입니다. 뭐라고 합니까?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위로를 받았노라. 그러니까 바울이 빌레몬의 사랑 때문에 많은 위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빌레몬의 사랑이 바울에게 큰 위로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어머니 위로가 자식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렇죠? 왜 그렇습니까? 말할 것도 없이 자식을 향한 어머니의 사랑이 뜨겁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깊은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헌신적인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듯 사랑에는 위로의 놀라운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사랑하셨습니다. 베드로에게는 흠이 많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여전히 그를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랑으로 베드로를 위로하셨으며 베드로는 주님의 그 위로에 힘입어서 수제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십자가 앞에서 주님은 제자들에게 예언처럼 말씀하십니다. 오늘 밤에 너희가 나를 버릴 것이다. 이때 나서기를 좋아하는 베드로가 즉시 대답합니다. 모두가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절대로 버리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베드로는 사람들과 계집종 안에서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합니다. 마지막에는 주님을 저주하며 맹세까지 합니다. 그러다가 제정신으로 돌아온 베드로는 참 어이가 없었습니다. 아니, 내가 어떻게 우리 주님을 <clears throat> 부인했지? 내가 어떻게? 그는 주님을 사랑했지만 연약하기 짝이 없는 자신이 한없이 미웠습니다. 잡힐까봐 두려워서 주님을 배반할 수밖에 없는 나약한 자신의 모습이 몹시 싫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크게 낙심합니다. 그는 주신 사명을 버리고 고향인 갈릴리로 내려갑니다. 그러자 다른 제자들도 베드로를 따라 원래 그들의 직업이었던 어부로 돌아갑니다.
어느 날 그들이 고기를 잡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서 많은 고기를 잡게 하신 후에 제자들을 위해서 친히 조반을 차리셨습니다. 그러니까 아침상을 주님께서 그들을 위해 친히 차리신 거예요. 손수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생선을 가져다가 맛있게 먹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깊은 사랑으로 제자들을 위로하신 것입니다. 베드로는 어땠을까요? 베드로는 몸둘 바를 몰랐습니다. 예수 앞에 차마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차라리 예수님이 자기를 모른 척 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주님은 베드로를 부르십니다. 아주 부드럽게 부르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숨이 탁 막혔습니다. 하지만 그는 반사적으로 대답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한 줄 주께서 아십니다. 여러분, 그것은 베드로의 진심이었습니다. 주님은 베드로를 책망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낙심에 빠진 제자들과 베드로를 위로하러 오신 것입니다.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포기하고 내려온 그 주의 사명을 다시 허락하신 것입니다. 주님은 <clears throat> 베드로를 용서하셨을 뿐만 아니라 사명을 회복시켜 주심으로 그에게 큰 위로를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변함없는 사랑으로 실패자 베드로를 위로해 주셨습니다. 영원한 사랑으로 낙심자 베드로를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이에 베드로는 큰 힘을 얻습니다. 그런 후에 초대교회의 수장이 됩니다. 끝까지 사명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을 돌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영광 보좌를 버리셨습니다. 우리가 똑같은 낮고 천한 몸을 입고 종의 모습으로 우리를 섬기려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나를 위해 죽으러 오셨습니다. 우리 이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아멘, 아멘. 여러분, 주님은 그렇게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닙니다. 종처럼 낮아져서 사랑으로 정성껏 섬겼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자 마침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고난의 십자가, 그 부끄러운 십자가를 지고 몸짓고 피 흘려서 죽으셨습니다. 나를 사랑하여 죽으셨습니다. 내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사랑의 화신이셨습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바로 그 뜨거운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친히 위로해 주시는 보혜사인 줄로 믿습니다.
미국의 가수인 롤랜드 헤이즈라는 여자가 있습니다. 신앙을 좋기로 아주 소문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흑인 가수였기 때문에 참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독일의 그 베를린에서 그 콘서트가 열렸을 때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녀가 콘서트를 한 거죠. 근데 보니까 모인 사람들이 거의 백인들이었습니다. 막이 오르고 헤이즈가 노래를 시작하려고 할 때 흑인의 노래는 들을 수 없다. 노래를 집어치워라. 누군가가 소리칩니다. 이에 백인들은 <clears throat> 상스러운 욕질을 하고 그리고 침을 뱉으면서 방석을 집어 던집니다. 이에 충격을 받은 헤이즈는 그만 좌절하고 맙니다. 그래서 노래를 부르지 않고 돌아서 나가려는데 문득 그녀의 마음에 예수님이 떠올랐습니다. 빌라도의 법정에서 유대인들에게 욕을 하고 침을 뱉고 손가락질을 하고 온갖 곤욕을 받을 때 아무 말씀도 하지 아니하시고 십자가의 길을 끝까지 가신 예수님을 생각하니까 용기가 생겼습니다. 갑자기 헤이즈의 마음속에 또렷한 생각이 떠오릅니다. 예수님은 저렇게 손가락질을 당하고 모욕을 당하고 고난을 당해도 뒤로 물러서지 않았는데 왜 내가 뒤로 물러서야 하는가? 그녀는 다시 청중 앞에 나가 눈물을 흘리면서 서 있었습니다. 그러자 소란스럽던 청중들이 조용해집니다. 그때 헤이즈는 흑인 연가를 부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흑인 연가 아시죠? 그러니까 그 흑인들이 원래 이제 노예로 오랫동안 살았지 않습니까? 그들의 그 서러운 정서를 이 복음성가에 담은, 찬양에 담은 그런 노래가 이제 흑인 연가죠. 모인 사람들이 모두가 감동합니다. 일어나 박수갈채를 보냅니다. 헤이즈는 그날 대성공을 거두면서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렸습니다. 핍박과 환난 중에도 사랑의 화신이자 보혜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위로가 넘쳐나니까 그녀는 큰 힘을 얻은 것입니다. 마침내 승리한 것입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이토록 보혜사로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그걸 우리를 참으로 십자가의 뜨거운 사랑으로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 우리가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약한 나로 강하게. 약한 나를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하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내가 건너가야 거기서 내 죄 씻겼네. 이제 주의 사랑이 나를 향해 흐르네. 아멘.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깊은 강에 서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셨네. 아멘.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다시 고백합니다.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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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사랑의 화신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그 뜨거운 사랑으로 우리를 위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어려움 중에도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보혜사로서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그런데요, 보혜사 성령님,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서 보내주신 보혜사 성령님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시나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성령님은 우리를 친히 위로해 주십니다. 16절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아멘. 예수님이 구하셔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성령님은 보혜사이십니다. 파라클레토스. 그분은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계십니다. 비록 우리가 어떤 어려움 중에 있을지라도 친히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힘을 얻어서 우리로 하여금 승리하게 해 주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은 왜 성령님을 저와 여러분에게 보내주셨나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님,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요한복음 16장 7절에 보면 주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에게로 보내리니. 예, 이렇게 말씀하셔요. 예수님이 떠나가심을 걱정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는 오히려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이 떠나서 하늘로 가는 것이 왜 우리에게 유익입니까? 그래야만 하나님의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은요, 보혜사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육신의 몸을 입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으셨습니다. <laughs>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제자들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당시 이스라엘 살고 있었다면 예수님의 위로를 받는 것이 무척 어려웠을 것입니다. 위로는커녕 그분을 만나는 것조차 하늘의 별 따기였을 것입니다. 또한요, 예수님이 지금 이스라엘에 계신다면, 지금 이스라엘에 계신다면 어떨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어렵게 돈을 마련해서 비행기로 이스라엘까지 간다고 해도 아마 그곳에 도착하여서 예수님을 만나려고 줄을 서서 번호표를 뽑는 데만 해도 좋게 몇 년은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보혜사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영으로 오신 것입니다. 영으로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그래서 바울은 성령님을 가리켜 예수의 영이라고 불렀습니다. 사도행전 16장 7절의 말씀에 <clears throat> 보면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가리켜서 예수의 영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언제 어디서든지 우리 곁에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지금도 누구든지 크고 깊은 사랑으로 위로해 주십니다. 우리 사도행전 9장 31절 말씀 천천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래아와 사마리아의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초대교회 당시에 이 교회가 급성장했던 이유를 말씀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베드로가 이제 말씀을 전하니까 하루에 3,000명, 5,000명이라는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왔습니다. 초대교회는 맘모스 교회였습니다.
근데 뭐라고 말씀합니까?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그러니까 그리스도에 대한 탄압과 핍박이 아주 극심했던 초대교회 당시에 보혜사 성령님이 성도들을 위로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큰 힘을 얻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가 폭발적으로 성공한 이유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 지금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사랑으로 위로하여 주십니다. 큰 위로로 우리에게 새 힘을 얻게 해 주십니다. 초대교회 시대의 위대한 교부이자 성자였던 어거스틴은 말했습니다. 성령은 성부와 성자에 비해서 열등하지 않다. 그분은 성부 성자와 동일하시며 함께 영원하시다. 그렇습니다. 보혜사 성령님은 사랑이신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 성령이라고 그렇게 말하죠. 보혜사 성령님은 사랑의 화신으로 오신 예수님의 영이십니다. 그래서 보혜사 성령님은 지금도 우리를 큰 사랑으로 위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19장 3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이 구절에서 권하노니의 그 원어는 파라클레오입니다. 성령은 파라클레토스요. 권하노니는 파라칼레오. 여기에는 위로하다, 격려하다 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혜사 성령님은 사랑으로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뜨거운 사랑으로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보혜사 성령님의 사랑의 위로는 여러분 마치 광야에 내리는 이슬과도 같습니다. 광야에 내리는 이슬이 척박한 광야의 동식물들을 모두가 살아나게 하듯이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의 위로는 광야 같은 험한 세상을 이기게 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합니다. 아멘. 에베레스트 산이나 세계 최고로 높은 산들을 정복할 때 여러분 등반하는 사람이 자기 혼자 힘으로 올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처음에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 사실을 몰랐을 때는 이야, 참 대단하구나. 어떻게 저렇게 불가능한 일을 해낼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등반가는요, 끊임없이 셀퍼의 도움을 받습니다. 셀퍼가 끝까지 동반가의 짐을 져줍니다. 그리고 길을 안내해줍니다. 올라가지 못할 때는 밀어주고 앞에서 붙잡아 끌어줍니다. 마지막 정상에 올라갈 때에도 셀퍼의 도움을 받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것을 몰랐을 때는 아니 저분이 혼자 올라가서 분명히 혼자 올라갔는데 어떻게 사진을 찍었지? 이렇게 의아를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요, 그것도 모두 다 셀퍼가 해주는 것입니다.
셀퍼들은 해발 평균 4,000m에서 5,000m의 그 높은 곳에 살기 때문에 벌써 보통 사람들과 심장이 다릅니다. 그들의 심장은 커요. 그리고 아주 강합니다. 신체적으로 매우 튼튼합니다. 그런 높은 곳에 올라갈 수 있는, 그리고 추위를 견딜 수 있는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셀퍼는 길을 매우 잘합니다. 그곳의 기후에 대해서도 아주 익숙합니다. 그래서 등반가는 셀퍼가 인도한 대로 따라갑니다. 셀퍼의 도움으로 말미암아 높은 산을 <clears throat> 등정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우리 인생의 여정에는 셀퍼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런데요, 누가 우리의 셀퍼입니까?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은 인생의 여정에서 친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인생의 앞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만날지라도 사랑의 놀라운 능력으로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우리로 하여금 큰 힘을 얻게 하십니다. 그래서 마침내 승리하게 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 하여금 위대한 삶을 살게 해 주십니까? 여러분 아멘입니까? 아멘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혜사 성령님은 언제나 우리를 사랑의 능력으로 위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놀라운 능력으로 승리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 보혜사 성령님께서 지금도 여러분과 함께 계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우리는 지금 내 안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을 항상 인정해야 합니다. 언제나 환영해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내가 느껴야 인정을 하죠. 내가 인정을 해야 환영을 하죠. 뿐만 아니라 그분의 위로하심을 끊임없이 경험해야 합니다. 지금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셔서 사랑의 놀라운 능력으로 위로하시는 성령님, 보혜사 성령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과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